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추운 가을 날씨지만 아침 일찍 나와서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우리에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모두 생일을 축하합니다. 주세요.
목사님 수습할게 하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합시다. 박수 한번 합시다. 아, 이제 날이 서늘합니다. 오늘은 개천절이죠. 네, 단군 할아버지가 단군 조선을 만든 뭐 한 2300년, 2400년 전에, 예? 우리나라 최초의, 예, 단군 조선이 생긴 날이에요. 하늘이 열린 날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하늘이 열린 날을 개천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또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서로 화합하게 해주시고 사랑하게 해주시고 또 자영업자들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자손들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말씀에 굳게 서서 씨를 뿌리며 날마다 단비 내려 가꾸시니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